아, 실례합니다. 바쁘시죠? 네. 네. 아, 실례합니다. 혹시 제가 좀 촬영을 좀 하고 있는데 간단한 질문이거든요. 대답만 혹시 들을 수 있을까요?
죄송해요. 제가 지금 배고파서 밥을 먹어야 돼가지고.
배고파서요?
네.
죽을 만큼인가요? 그렇다면 인정. 예, 식사하십시오.
네.
예. 이게 진정한 야방이지. 음, 맞아. 한동안 느끼지 못했던 뻘쭘함이구만. 음, 아주 좋아. 음. 아, 실례합니다. 저 인터뷰 간단하게 하고 있는데 보안이 안 되겠군요. 다음 기회를 노리겠습니다. 네. 아이고, 실례합니다. 인터뷰가 좀 어려우신 분들이시죠? 예, 제가 좀 촬영을 하면서 뭔가 좀 여쭤보고 있는데 두 분이 같이 가시는데 한 분은 마스크 여전히 쓰고 계시고. 아니, 아니, 아니요. 벗으셔도 됩니다. 사실 벗으셔도 돼요. 솔직히 아직까지 쓰시는 분들도 있고 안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좀 어떤 면에서 좀 마스크를 그래도 좀 벗고 다니시는지.
아, 너무 더워.
더워가지고. 어, 그럼 우리 친구분은 어떤 면에서 다시 좀 쓰고 다니시는지.
덜 더워가지고.
덜 더워가지고. 더움이 문제였군요.
아, 네.
알겠습니다. 좋은 답변이었고요. 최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여기가 제가 한참 미쳐가지고 많이 먹었던 딸부잔의 불백이에요. 제가 이제 딸불이라고 하는데 요거 여러분들 혹시 한번, 이거 진짜 마약 같습니다. 제가 한번 빠져서 일주일에 네 번씩 먹었었어요. 아, 실례합니다. 저 유튜브 촬영하면서 저 혹시 괜찮으시면 설문조사 하나만 하고 있는데 답변만 좀 들을 수 있을까요?
네.
이성을 볼 때 생각하는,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 top three만 한번 여쭤봐도 될까요?
네.
개인적인 의견으로. 실례지만 올해 나이가 스물세 살.
스물셋이요.
예, 좋습니다. 남자친구가 없으시고 여쭤볼게요.
없어요. 성격이 잘 맞아야 되고요.
성격, 성격 중요하죠.
네.
네.
외모도 보죠.
외모 중요하죠.
<laughs> 피지컬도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렇죠. 외모에 피지컬이 들어가겠죠. 아무래도.
아, 그래요? <laughs> 어, 그 학력.
나머지 하나가 있다면 학력. 오, 학력을 본다? 오, 이건 좀 특이한데? 자, 우리 친구한테도 같은 질문 혹시 해도 될까요? 네네네. 이성을 볼 때 생각하는 어, 세 가지.
가지관.
가,
네?
가지관.
가치관.
가치관이 뭐죠?
가, 가치관.
가치관? 야, 이 친구들 오늘 잘 만났네. 실례지만 동갑인가요?
한 살 언니예요.
언니?
네.
야, 한 살이라도 언니는 언니인 게 남성을 볼 때, 이성을 볼 때 가치관을 본다. 예를 들면 어떤 가치관을 가진 이성이 좀 마음에 드나요?
일단 생각은 잘 마, 맞아야 돼서.
어, 잠깐만요. 혹시 are you foreigner?
I I'm Ho- I'm from Hong Kong.
외국인.
아, Hong Kong.
Hong Kong.
You can speak English?
<laugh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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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my question is what is your ideal type, right? <laughs> 아, ideal type.
아이디어 타입.
그리고 궁금한 게 우리 친구는 인터뷰 하면 할수록 왜 좀 더 공손해지고 이 친구 처음에 안녕하세요 이랬는데 마스크 쓰고 두 손 모으고 제가 뭐 이렇게 혼내는 게 아니거든요.
이, 이 자세가 편해서.
예? 어, 편해서.
<laughs>
아, 저 궁금한 게 그러면 최근에 깻잎 논쟁이 인터넷을 한참 달궜었는데 괜찮다.
아, 네. 괜찮다요. 음, 바람날 사람은 어떻게든 달아나고, 네, 안 날 사람은 안 나죠.
아, 어, 어떻게 해서 깨질 바가지는 어떻게 깨진다.
<laughs>
우리 친구도 혹시 깻잎 논쟁 아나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네네.
오, 여기는. 아, 근데 궁금한 게 우리 친구는 한국말을 어떻게 이렇게 잘하시죠?
삼
응.
온지 삼 년, 네, 사 년째.
년제.
같은 학교?
아니요, 아니요.
어, 그럼 어떻게 만나신 거예요?
춤추다가 만났어요.
예? 아니, 이분들은 질문을 하면 할수록 아, 너무 신기한데? 아, 춤을 추다 만났다고요? 아니, 예상이 안 가는 분들인데? 이 영상은 유튜브에 최군티비라고 검색하시면 되고, 제가 추후에 또 재밌게 편집을 해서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많이 알아보죠?
아, 네.
네, 신기합니다.
어, 한번 검색해 볼게요.
네. 아, 지, 지금 검색해 보시면 혹시라도 본인들이 아마 편집이 될 것 같아서 미리 알려드리는 게, 네, 최군이라고 합니다.
<laughs> 아.
예. 내가 직업 맞추기 하는 거 보여줄까? 저분 무조건 미스코리아야. 아마 미스코리아 진이, 아, 지, 그러니까 뭐 그거라도 될걸. 경북미 이런 걸걸. 내가 이거 진짜 이거 잘 맞춰. 내가 미스코리아 분들이랑 방송을 많이 해서 그 미스코리아 얼굴이 있어. 저는 그 유튜브 촬영하는 개그맨 최군이라고 하는데, 제가 오늘 컨텐츠가 길 가면서 직업 맞추기거든요. 미인대에 관련한 좀 경력이 있으신 분이 아니신가요?
아닙니다.
어, 저, 저는 이제 개그맨을 하고 있고.
어, 나가나요?
네네.
생방인가요?
네, 혹시 불편하시면, 아, 저희가 뭐 불법적인 방송 아니고요. 제 이름 걸고는 제 이제 개인 방송이고요. 뭐, 뭐 이렇게 나쁜 거는 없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뭐 예쁘다, 기상캐스터 아니냐, 뭐 리포터 올라오는데 혹시 이 중에 정답이?
아, 리포터요?
예.
아, 비슷한데.
비슷하다고요. 리포터에서 잠시만요. 해리포터, 아, 잠깐만, 해리포터가 아니에요. 참.
뉴스캐스터요.
예? 저의 직업은 무엇입니다. 한마디만 해주시는 걸로. 당신의 직업은 무엇인가요?
뉴스캐스터입니다. <laughs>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저 이거 최군이라고 하고요. 예, 최군 검색하시면 아마 며칠 뒤에 편집해서 올라갈 거거든요. 예, 네.
올라가나요? 네, 알겠습니다.
세상에서 없애버릴까요? 예, 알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실례합니다. 저 열심히 살겠습니다. 네. 아, 네. 인터뷰가 안 될 것 같아서. 아, 예, 지훈아, 잠깐만 있어. 아, 차가 너무 많이 들어온다.